<laughs> 카라스파이크! <laughs> 카라스파이크! 통신 플레이, 함께 배틀. 쟤 한 명 기권했다. 발차기. 게임 뭐 있다고야, 미친. 아니, 게임 뭐 이래?
있는 걸까?
쓰레기 게임이네, 미친. 꺼져라. 내가 1등 먼저 들어갔어. 빨리 열어봐, 뭐해? 어? 빨리! 저 새끼들이 내가 해놓은 거에 밥상 위에 수저만 딱 얹이네. 쓰레기들이. 빨리 어떻게 좀 해봐, 말해! 말해, 빨리 어떻게 해보라고! 놈들이 벌써 갔잖아. 그렇지. 어리석은 놈. 1등 나다! <laughs> 섬세한 나노 컨트롤을 보여줄 때가 왔군. 야, 짜 죽여야 돼! 야, 짜 죽여! 짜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야, 개말게 빨리! 뭐하냐고, 마리오! 도와야지! 마리오 뭐야, 도와라고 빨리! 야, 짜 죽여야 된다니까, 이거 버섯? 안 그러면 쟤가 우승해, 마리오, 이 멍청아! 그렇지, 잘한다! 야, 너도! 야, 나도! 야, 마리오, 내가 여기 만들게. 네가 아래 막어. 구구까까? 나와.
Nope.
<laughs> 뒤져라.
대한민국의 뜨거운 맛이 아니라 우리가 매워 죽을 지경이다.
일단 들어가.
진실의 방으로.
약간의 눈치조차도 허락하지 않는 그녀 짬타디 수아.
틈새 시장을 노려야겠어. 놈들이 없는 곳으로. 솥됐다.
무한으로 즐겨요. 무한으로 즐겨요.
살려줘!
살려줘! 왜 매번 이렇게 나온 거야? 아니. 아, 벽타기가 되는구나. 에? 규칙이 별로야. 나는 이런 규칙 별로 안 좋아해. 좀 더 전투적인 거 없어? 그렇지! 아, 뭐 하는 거야? 안 돼, 정신 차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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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피지컬이면은 나를 따라올 수 없지. <laughs> 별것도 아닌 것들. 아, 뭐야 이거 오늘 C랭으로 가는 거 아니야? 벌써 300점이네.
피지컬 그리고 못된 인성.
너 앵간히 머리 밟아라. 그러다 큰 코 다친다.
켜줘 엄마 아 엄마 엄마.
그렇지. <laughs> 이건 1등각이야. 괜찮아. 뒤져라. 내가 먼저 졸라 나를 막을 수는 없으셈! 까불지 마라. 아, 뭐야 이거. 아, 젠장할. 거의 어리석은 놈들. 얘가 채팅 어떻게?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미안하지만 승리는 내 거다 이 자식들아. 요시! 도와줘! 어! 이런 제기랄. 블로킹 개 오지네. 서태웅인가? 땡땡아! 미안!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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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천천히 천천히 수아야. 천천히 천천히. 진짜 빨리 갈 필요 없어. 이제 네가 1등이야. 제가 졌어요. <laughs> 모두의 선택 싫어요. 왜 이게 싫지? 이렇게 재밌는데? 겸손함의 미덕이 없잖아? 세상에 48분 만에 C랭이 되어버렸잖아? 자, 나 말고. 아, 이것도 내가 1등 각이었는데 진짜 계열받아.
Nope.
다 내꺼, 다 내꺼. 저 위에도 뭐가 있다. 이놈들을 밟아야 돼. 그렇지! <laughs> 원래 게임은 머리를 써야 돼. 아이! 평생 거기서 썩고 있어라. 어떻게 해요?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1등은 내 거야. 아, 여기 아니잖아. 여기가 아니야, 친구들아. 고마워요, 파란 피노키오 씨. <laughs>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파란 피노키오 씨. 덕분에 우승했네요. <laughs> 안 돼! 제가 졌어요.
저 화전 좀 먹어보렴.
<laughs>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저거 요시를 먹어야 돼. 요시를 주는 데에는 이유가 있을 거야.
Nope.
와, 쟤 나 죽이려고 하는 거 봐. 왜 저기로 다시 가지? 아, 동전. 뭐야, 쟤? 아, 진짜 계열받는다. 아, 죽 써서 개 줬어. 이놈아! <laughs> 아, 절대 안 된다, 이놈들! <laughs> 이것이 킹별 과제인가? 에? 좋았어! 나 먼저 간다? 잘했어라? <laughs> 존버하면 꼭 이긴다. 서로서로 도와요. 싫어! 죄송해요. 원래 킹별 과제는 서로한테 미루는 게 답이라고요. <laughs> 좋아요. 죄송해요. 모두가 싫어요를 선택할 때 좋아요를 선택할 수 있는 나. 모두가 예라고 할 때 아니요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용기. 지금이 기회고. 양양!
발차기.
고맙다! 역시 넌 내 동생이야. <laughs> 카라스파이크! <laughs> 카라스파이크! 카라스파이크!
바로 바로! 카라스파이크! <laughs> 아니 이렇게 재밌는 맵을 왜 싫어요를 하지? 정말 이기적인 사람들이로군. 2시간 만에 비랭 실화냐? 아 2시간 만에 비랭 찍어버렸잖아. 이렇게 하면은 진짜 사람들이 양악한다고 뭐라고 하는데, 근데 놀랍게도 양악이 아니라 나도 오늘 처음 했죠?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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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